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수능 시험이 유난히 쉽고 변별력이 떨어지는 물수능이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실제 영어와 수학 만점자가 과거에 비해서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동우 기자가 수능 채점 결과를 분석했습니다.
올해 수능 시험이 쉽게 출제되면서 영어와 수학 영역 만점자가 속출했습니다. 영어 만점자는 만 구천오백여 명으로 전체 응시자의 삼 점 삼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고의 물수능 영어로 평가받는 이천십이 학년도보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가 높은 수능 사상 최고치입니다. 수학 B형의 만점자 비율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지난해 수능의 영 점 오팔 퍼센트에서 치솟아 마찬가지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수학 A형의 만점자 비율은 이 점 오사 퍼센트로 역시 지난해보다 일 점 오칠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수학의 경우 너무 어렵다. 게다가 수포자를 좀 줄여야 한다는 그런 사회적인 요구가 좀 있었습니다. 쉬운 수능 영어 정책에 따른 그 사교육 풍선 효과를 어느 정도 좀 방지할 필요가 좀 있어서.
국어 영역의 경우 B형은 매우 까다로웠다는 평가 속에 만점자 비율이 영 점 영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영역별 일, 이 등급 커트라인은 국어 A형이 백이십구 점, 국어 B형 백삼십 점, 수학 A형 백이십구 점, 수학 B형 백이십오 점, 영어 백삼십 점입니다. 올해 수능 응시자는 오십구만 사천팔백여 명으로 재학생이 칠십칠 점 육 퍼센트, 졸업생은 작년보다 소폭 오른 이십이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뉴스와이 장동우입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조용기 수능시험본부장은 올해 수능 난이도 실패 논란에 대해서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조 본부장은 수능 채점 결과 브리핑에서 기본적으로 출제 과정에서 만점자의 비율을 고려하지 않았다며 일부 영역의 일 등급 비율이 사 퍼센트를 넘는 데 대해선 동점자가 많아 상위 등급을 부여하다 보면 기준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내년 수능의 난이도에 대해선 앞으로 출범할 수능 출제 운영 개선위원회에서 논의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수능에서 영어와 수학의 변별력이 떨어지면서 인문계는 국어, 자연계는 과학탐구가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특히 상위권 경쟁이 지난해보다 무척 치열해졌습니다. 김민혜 기자입니다.
영어와 수학 만점자가 속출한 올해의 수능. 특히 수학 B형은 한 문제 차이로 일 등급과 이 등급이 갈릴 정도로 변별력을 잃었습니다. 이에 따라 인문계열은 국어 B형, 자연계열은 과학탐구가 당락을 좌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국어 B형의 만점자 비율은 영 점 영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문제가 어려우면 점수가 올라가는 표준 점수의 최고점을 비교하면 국어, 영어, 수학 중에 국어 B형이 가장 높았습니다.
상위권 경쟁은 불가피해졌습니다. 입시업체들이 분석한 자료를 보면 올해 인문계의 경우 국어와 영어, 수학 일 등급의 최고 최저 점수차는 십삼 점, 자연계는 오 점으로 인문계는 사 점, 자연계는 지난해보다 무려 십이 점이나 줄었습니다. 점수차가 줄었다는 건 그만큼 같은 등급에 많은 학생이 몰려있다는 뜻입니다.
일 등급 구간 내에서, 어, 표준 점수 기준으로서 최대 오 점 이내 범위 내에서 대학이 당락이 결정된다. 금년도 수능 변별력이 크게 약화됐다라고 볼 수 있죠.
또 과학탐구 중 가장 어렵게 출제된 생명과학 이는 이번에 복수정답으로 처리된 문항이 생겨나면서 의대 등을 지원하는 최상위권 학생들의 순위 다툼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스와이 김민희입니다.